배우 정우성이 모델 문가비와의 사이에서 혼외자를 낳고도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재산분할 때문이라는 법조계 분석이 나왔습니다. 형사 전문 안세훈 변호사는 최근 유튜브에 게재한 영상에서 정우성이 결혼 대신 혼외자를 선택한 것은 이혼 시 재산분할 리스크를 고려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안 변호사에 따르면 한국에서 이혼 시 재산분할 비용은 결혼 기간에 따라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즉, 정우성 정도의 수백억 원의 자산가는 이혼 시 막대한 재산분할을 해야 할 위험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안 변호사는 결혼 후 이혼하면 최소 백팔십억 원에서 최대 삼백억 원까지 재산분할을 해야 하지만 결혼하지 않고 양육비만 지급하면 칠억 원 수준으로 줄어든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정우성 측은 디스패치의 최초 보도 이후 문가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한 아이는 정우성 배우의 친자가 맞다. 아이의 양육 방식에 대해서 최선의 방향으로 논의 중에 있으며 아버지로서 아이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